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호제아가 들고 있는 롤링 블록 라이플을 뺏어가지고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롤링 블록 라이플은 기본적으로 챕터 투 마지막 미션에서 얻게 되는데, 그 전에 도전과제를 위해서 이제 쓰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빨리 저격총을 얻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알려드릴게요. 자, 이 glitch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다이너마이트 하나와 화염병이 필요한데, 다이너마이트 하나는 일단은 챕터 투로 넘어올 때 기본적으로 한 개는 들고 넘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화염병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은 공예에서 만들 수 있게 돼 있어요. 재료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상처 입은 자존심, 이 미션을 하기 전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극초반이죠. 제가 지금 챕터 투 넘어와서 미션 두 개밖에 안 했거든요. 되게 초반이고, 이 미션이 꼭 살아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인질을 하나 구해야 돼요. 사람을 하나 잡으러 갈 겁니다. 그 전에 꼭 저장을 해 놓으세요. 이 방법이 조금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어려워서. 그렇기 때문에 꼭 저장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참고로 적갱은 웬만하면은 인질로 사용하지 마세요. 오드리스콜이나 뭐 르모인 이런 애들은 웬만하면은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캠프에 가까이 데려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 빌이나 이렇게 경계 서고 있는 애들이 잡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근처에 말 타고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사람 보이죠? 자, 한 놈 처리하고 잡고 포박을 해서 말에 태웁니다. 정확한 위치를 알려드릴 테니까 웬만하면은 아마 성공을 하실 거예요. 제가 위치 계산을 해서 왔기 때문에. 자, 어디로 가냐? 딱 여기로 갑니다. 말구본도로 들어가는 길이 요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요렇게 있는데 딱 여기로 갑니다. 그 이유는 호제아 퀘스트랑 가까워서 그래요. 호제아의 롤링 블록 라이플을 뺏는 거기 때문에 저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뭐 다른 위치도 되긴 될 거예요. 웬만하면은 제 위치로 따라오시는 게 아마 좋지 않을까. 여기 보면은 요렇게 나무가 이렇게 기울어진 나무 있죠? 여기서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큰 나무가 하나 있고 옆에 돌이 하나 있죠? 여기에 딱 세웁니다. 여기 세워서 여기다가 내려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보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 아서가 얘를 버려버리고 풀어줍니다. 그래서 인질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가 내려놓을 겁니다. 정확한 위치는 여기 딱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내려놓고 다이너마이트를 장비해주세요. 자, 그리고 캠프 쪽으로 좀 가다 보면 여기 밑에 여기 돌이 이렇게 돼 있는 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쪽 부분에다가 다이너마이트를 깔아 놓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나한테 달려오면서 이제 명예가 깔 거예요. 적이 침입했다면서. 그때 불을 붙여요. 자, 지금 불을 붙여요.
You're gonna meet your maker.
그러고 폭사. 자, 이러고 이제 로딩이 끝나면 옆에서 호제아가 기웃기웃하고 있을 겁니다. 저를 따라올 거예요, 호제아가. 그래서 보통 이 방법이 갱 친구들랑 같이 뭐 다니는 방법 이런 걸로 아마 유행을 했을 텐데, 저는 호제아가 들고 있는 총을 뺏을 겁니다. 자, 호제아가 이렇게 달려오죠? 그럼 말을 불러요. 지금 이 상태에서 호제아의 총을 뺏을 수는 없습니다. 말을 불러서 타죠. 그럼 호제아도 말을 부를 거거든요. 자, 이러고 이제 호제아랑 같이 전투를 합니다. 호제아가 총을 쓰게 만드는 거죠. 그냥 위협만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에다가 쏴가지고. 어, 호제아가 총을 쏘겠죠?
I hope you're making your peace. You forgot yourself a minute there.
야, 안 쏘나. 내 죽는다. 팔백. 오케이. 자, 이러고 조금 기다리면 팔배가 총을 말에다가 얹을 거예요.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Hosea.
자, 말에다가 얹었죠? 이때 화염병으로 얘를 맞춥니다. 그럼 말이 죽으면서 롤링 블록 라이플이 바닥에 떨어질 거예요. 요렇게. 그럼 이거를 주워가면 됩니다. <laughs> 완벽했다. 어, 아, 이거지. 어, 제가 한 대로 정확한 위치에, 어, 정확한 타이밍에 따라 하시면은 이렇게 롤링 블록 라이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얻으시면 되고, 참고로 말은 어떻게든 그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마구간으로 데려갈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호제아 미션을 깨야 마구간이 열려가지고 저장이 되는데, 뭐 이거를 마구간으로 데려갈 수 있는 상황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말은 일단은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뭐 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나온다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come home, fellers. Nice of you to join us.